아직 덥지만 공기 냄새가 확실히 가을이 되니 헨리넥 티가 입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영상 속 옷을 드리겠습니다. 시작부터 끝까지의 과정을 담았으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우선 간단한 도식화와 함께 패턴실에 패턴을 맡겼어요.
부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부장님, 그 어제 도시카 보낸 거 보셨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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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습니다.
예.
그러면 이제 티셔츠 한번 뜨, 뜨는 거 보여줄까요?
패턴은 옷의 설계도예요. 옷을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죠. 패턴을 뜨며 부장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. 그 중에 옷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꽤나 나눴는데 제 주변에서 친구들이 대한민국 옷값은 너무나도 바가지 금액이다라는 말을 듣고 좀 충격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고 그 부분에 대해 부장님께 설명드리니 부장님도 영상에 도움을 주시겠다 하셔서 영상을 같이 찍게 됐어요. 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의류 가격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열심히 설명하시며 패턴 뜨는 부장님, 제가 좋아합니다.
그럼 출력은 우리 여기에서 있습니다. 이게 소음이 있어서 이걸 쳐놨습니다.
아,
이제, 이제 출력입니다. 이제, 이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됐고, 네, 끝.
아, 아,
이게 이제 완성 끝.
감사합니다. 아, 이모, 작지. 그, 저 뭐냐, 밑단이랑 소매 수소고, 저 사이드 밴드 들어가는데, 사이드 밴드 뒤에 저 삼각해가지고 그 헤링본 테이프 대는 거거든요. 사이드 밴드.
여기 한쪽만, 양쪽.
예. 양쪽. 예.
지금 사장님이 표시하는 걸 낫지 넣는다고 하는데 낫지는 재단물과 재단물 사이에 꼭 맞게 봉제돼야 될 부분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. 낫지까지 다 넣었다면 재단을 위해 패턴을 원단에 그려놓고 재단할 준비를 시작합니다.
조용할 때 듣는 가위질 소리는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줘요. 재단이 끝나면 준비 작업의 구 할 이상이 된 겁니다. 이제 조금만 더 준비하면 옷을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. 지금 사장님이 준비하는 건 심지라는 건데, 심지는 조금 더 딱딱해져야 하는 부분에 붙여주는 거예요. 가령 셔츠의 카라나 소매 cuffs, 헨리넥으로 치자면 단추가 들어가는 앞마이 쪽이겠죠. 확대 화면에 알갱이들이 본드인데 열을 가하면 저 알갱이들이 녹아서 원단에 달라붙는 방식이죠. 이제 목 부분에 재단물만 준비하면 됩니다. 저는 목을 싸는 방식을 채용했는데 그걸 라빠라고 합니다. 사실 알 필요 없고 그냥 시보리라고 하면 돼요. 이제 진짜 밑작업이 끝났습니다. 작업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밑단도 안 안 쓰고 얘 소매도 안 끼고.
소매도 안 끼고 밑단 빠지고. 소매를 안 찍었다고? 빠지고
반을 그냥.
막 예쁘게도 박아줘요.
옆에서 한 번씩 추임새를 넣어줘야 사장님이 심심해하지 않아요. 아주 친한 공장에서만 할 수 있어요.
어, 괜찮나? 이제 뭐 다 만들었지, 이제.
뭘 다 만들어. 이거 사이, 사이드 밴드가 얼마나 어려운 건데.
어?
추임새를 강하게 넣으면 저렇게 혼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실을 바꾸는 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. 몸판 연결이 끝났고 어깨에 보강 스테치를 쳐요. 저는 진짜 어깨 늘어나는 거 너무 싫어요.
아니, 내가 사라졌는데 왜 또 해?
몸판 연결이 끝났고 어깨에 보강 스테치를 쳐요. 저는 진짜 어깨 늘어나는 거 너무 싫어요.
이제 팔 연결까지 끝났고 목의 시보리와 옆트임 라인, 밑단 작업만 남은 상태예요. 목을 잘 늘어나는 후라이스 원단으로 감싸줄 건데 마이 부분에 겹수가 너무 많아서 쉽지 않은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계속 연습해보며 맞춰보는 거예요. 이런 밑작업이 귀찮지만 좋은 옷을 만들기 위한 기본이에요.
이걸 그냥 이렇게 말으라고?
어?
마르면 안, 안,
안으로 딱 밀어 넣어 달라고. 그게 제일 깔끔하잖아요.
그러긴 한데 이게 쉬운 게 아닌데.
쉬- 쉬운 건 아니지. 어렵지.
어려운 작업을 할 땐 사장님 용기를 북돋아 줘야 돼요.
에리 부분의 끝을 밖으로 보이지 않게 밀어 넣어서 봉제하는 작업은 자칫 잘못하면 두껍고 투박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세심하게 작업해줘야 예쁜 옷이 나와요.
어렵네, 어려워.
에?
어려워.
어려워?
응. 어, 도매주는 것도 어려워. 요거 수소 좀 쳐줄래?
얕은데.
어?
너무 얕은데.
이거보다도 더 곱게?
뭐가 야, 돼, 이 정도면.
아, 얕아.
다른 색깔 봐요. 그, 아, 이게 검정거리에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다른, 다른 색깔.
안 얕네.
이 정도면 됐지. 에이씨.
안 얕네.
에이.
<laughs> 얕은 줄 알았지?
그게 안, 색깔이 안 보이니까.
엄청 얕은 줄 알았죠? <laughs>
간격, 그러니까 봉제용으로 조시가 잘 못 맞춰져가지고 얇게 쳐진 줄 알고 땡깡을 부렸어요. 이제 마지막 봉제예요. 트임 뒷부분을 보강해줘서 뜯어지지 않고 깨끗한 옷을 위해 헤링본 테이프로 정리해주는 과정입니다.
이제 퇴근 시간이 가까워져가지고 라디오 소리가 봉제 소리보다 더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. 저작권 걸릴 것 같아요.
이렇게 때려지는 거 맞잖아요.
네?
이렇게 때려지는 거 맞죠? 이렇게.
네, 맞아요.
예, 예, 삼각이죠.
삼각. 그렇게 때려주면 돼요.
예.
네. 그 도면 주면 돼요. 저 고칠 거예요.
그래요?
네.
어.
이모들이 퇴근하기 전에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급해지고 있어요.
아, 그리고.
이모, 구 인치, 구 인치.
구?
구 밀리미터 맞춰서 해주세요.
근데 여기로니까 두꺼우니까 더 작아 보이네.
아, 됐네.
됐어요?
괜찮네요. 네.
아.
됐어요.
이렇게 옷이 완성됐습니다. 남은 추석 잘 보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